조선 중기 율곡 선생님과 같은 시대에 살았던 우계 송원 선생님의 사당에 와 있습니다. 율곡 선생님, 퇴계 선생님, 그리고 송원 우계 선생님, 이런 분들은 세계를 몰랐어요. 조선 밖을 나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분들이 생각하는 이기론과 만약에 고구려 사람들이 이기론을 생각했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다르죠. 그들이 생각하는 시간 개념도 다르지만 공간이 다른 겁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세계는 너무나 너무나 무한히 넓어요. 그리고 야생에 가깝고요. 그들은 몸을 움직이면서 역사를 만들어갔던 사람들이에요. 유라시아라는 정말 넓고도 광대하고 다양하고도 그리고 생야생이 살아있는 곳, 이런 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유라시아에 관해서는 책을 여러 권 썼습니다. 짧게 유라시아가 우리에게 어떤 필요성이 있는가, 이런 관점에서만 축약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지루하지 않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유라시아 초원을 달렸습니다. 자동차로 횡단을 했고, 그리고 기차로도 횡단을 했고, 부분적으로 말도 탔습니다. 유라시아의 초원 아니면 알타이 산록 이런 데는요, 바이칼도 마찬가지겠지만 5월달에서 6월달쯤 되게 되면 전체가 꽃으로 덮인 꽃평선이에요. 역사학은 미래학이거든요. 그때 유라시아 세계는 우리에게 어떤 가치가 있을까? 이건 미래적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지경학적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 유라시아 세계는 자원의 보고입니다. 시베리아 지역도 그렇고 중앙아시아 지역, 기타 지역도 자원의 보고죠. 최근에 들어서 이 자원의 가치가 급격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카스피해가 엄청나게 석유가 매장되어 있는 것을 알려지고, 그리고 지금 각각 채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스피해를 소유한 나라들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가치를 갖고 있고, 그리고 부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러시아, 그리고 나머지는 아제르바이잔, 이란, 투르크메니스탄, 그리고 심지어는 우즈베키스탄은 국경이 접하고 있지 않는데도 카스피해에 관한 유전권을 주장하고 있는 형편이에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은 천연가스의 매장지거든요. 그래서 주변 각국들이 중앙아시아의 지경학적 가치에 대해서 몹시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이 있어요. 타이가지대는 목재가 있고요. 지금은 사막 또는 반사막지대인데 제가 쭉 다니면서 보니까 이제 놀라운 일을 볼 수가 있었어요. 경제적 능력이 뛰어나니까 좋은 장비들을 도입해서 물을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건조지대는 점점 농업지대로 바뀌고 있어요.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머지않아 농업국가로 변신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많이 변하고 있죠. 이런 관점으로 보니까 주변 각국들이 관심을 갖고, 아, 유라시아 세계는 지경학적 관점으로 뛰어나구나. 이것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중앙아시아는 선사시대부터 특히 고대에 들어오면 동서교통로의 핵심 지역이거든요. 저는 남북까지 합해서 동서남북의 일종의 인터체인지 허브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16세기 이후에 대륙 질서가 아니라 marine order, 해양 질서가 세계사를 지배했는데 이제 다시 대륙 질서가 부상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자원의 보고인 탓도 있겠지만 동서로 잇는 교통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가장 동쪽에 있는 나라가 가장 서쪽에 있는 유럽 지역에 뭔가 수출을 하고 수입을 하고 교류를 활발해야 되는데 그 길은 두 가지죠. 하나는 바닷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말라카해협을 통과한 다음에 인도양 그리고 수에즈운하를 거쳐서 유럽을 가는 길은 굉장히 험난하고 깁니다. 그리고 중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7함대, 5함대 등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마음대로 드나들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이 여러 가지 자구책을 쓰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과거에 있었던 실크로드를 부활시켜서 과거 대당제국의 부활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거는 일대 전략을 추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동서남북을 잇는 큰 다양한 노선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이런 노선들을 자꾸 복구해 가고 있어요. 대륙에서는 도로를 건설하고 철도를 건설하고 바다에서는 항로를 개설해 가는 중입니다. 점차 점차 가운데 있는 유라시아의 중앙아시아가 부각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시장 확보라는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인력의 공급지로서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우리 어딘가를 물건을 팔아야 되거든요. 우리는 수출지향적 국가인데 이제는 팔 장소를 중앙아시아 오지로도 확장시킬 필요가 있어요. 중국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이 저가 상품으로 독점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것을 딛고 우리의 시장을 개척해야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한국에는 인력이 부족하잖아요. 세계 각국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현재 발전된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이 중앙아시아 지역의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그리고 키르기스탄 이쪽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키르기스탄의 두 번째 도시인 오시에 갔을 때인데요. 거기에는 민간이 운영하는 한국어 학당에 300명의 학생들이 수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중앙아시아 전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까? 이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 한국에 진출하는 겁니다. 한국에 가서 노동을 해서 돈을 버는 것, 이것이 가장 큰 꿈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중앙아시아를 우리 필요한 인력 수급지로서 보다 조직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그리고 장기적 관점에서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정학적 가치를 말씀드리죠. 지정학, geopolitical이죠. 지정학적 관점. 이런 용어는 사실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한동안은 사용이 안 됐습니다. 서구 제국주의 국가들이 그리고 독일까지도 지정학이란 개념과 용어를 악용을 해서 나머지 세계의 사람들을 압박했거든요. 그런데 다시 지정학이라는 용어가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정학적 조건이라는 것은 인류의 역사 그리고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겁니다. 지정학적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유라시아, 중앙아시아의 지정학적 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중앙유라시아란 말도 사용이 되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와 달리 우리에게 더 중앙아시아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중국 문제입니다. 대중국 포위전선을 구축할 때 유용한 것은 중앙아시아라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대중국 포위전선의 구축이란 말로 표현을 합니다. 현재 우리 한민족에게 가장 상대적이고 위협적인 존재는 러시아, 미국, 일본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중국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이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중국 세력과 북방 세력과 우리 동방 세력 간에 항상 긴밀한 관계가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어느 한 지역이든지 생존을 위해서는 배후 세력을 자기의 우군으로 끌어들이는 전략을 취해왔던 겁니다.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장수왕처럼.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중국을 배후에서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필요한데요. 러시아는 아직까지도 우리와 가깝지 않습니다. 일본과 미국이란 존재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국의 배후에 있으면서 중국과 국경선을 마주하고 있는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우리의 배후 세력 또는 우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은 국경 분쟁이 매우 심각한 나라죠. 14개의 나라와 국경선을 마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양도 여러 곳에서 갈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해결 안 된 부분이 있는 것이 바로 중앙아시아 지역입니다. 특히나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동쪽에 있는 만주 지역이고요. 서남쪽에 있는 티베트가 있고 서북쪽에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가 있는데요. 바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중국이 서북공정을 추진하는 만치 국경선을 넘게 되면 중앙아시아의 여러 국가들과 혈연적으로, 언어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깊은 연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을 압박할 수 있는, 중국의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중앙아시아 국가들인 거죠. 이런 것들이 지나친 해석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고대에도 이런 일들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일어났어요. 국익을 위해서는 아무리 먼 곳에 있는 아무리 적은 나라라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넓고 경제적 가치가 무궁무진한 우리와의 친연성도 강한 중앙아시아 지역을 우리가 내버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라시아, 중앙아시아가 가지고 있는 지정학적 가치로서는 단적으로 대중국 포위전선의 구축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더불어서 한민족의 분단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한민족의 분단은 우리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국제질서의 재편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일어난 사건이거든요. 우리 민족의 통일도 우리 스스로의 힘만으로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남북만의 힘으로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주변 강대국들의 긴밀한 협조와 묵인이었지만 불가능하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중앙아시아 지역은 우리에게 상당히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제는 북방정책을 취할 때는 러시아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는 적극적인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한국을 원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사진을 보여드려요. 왼쪽에 보이는 사진은 키르기스탄에서 타지키스탄으로 넘어가는 곳이죠. 파미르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사리타시, 노란 돌이라는 의미를 지닌 곳인데요. 여기 가면은 여기서 길이 갈라지게 됩니다. 왼쪽은 중국으로 가는 것이고 오른쪽은 타지키스탄으로 넘어가는데요. 왼쪽에 보면은 카스까지 거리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가깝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도로는 중국인들이 건설한 겁니다. 이 지역을 다니다 보면 부지런히 오고 가는 중국 트럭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파미르 고원의 가장 정상부입니다. 무르갑이죠. 이 무르갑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국제시장이라고 그러는데요. 보는 것처럼 컨테이너 박스를 제가 보기에는 40, 50개 정도 모아놓은 것이 바로 유명한 국제시장이에요. 물건이 뭐가 있겠습니까? 주로 키르기스탄 사람들이 건너와서 물건을 사고 파는데 여기서 파는 물건들은 아주 조악하기 이를 데 없는 중국산 싸구려 물품들이에요. 그런데 일단 파미르 고원의 정상부에서 국제무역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타지키스탄으로 넘어가면서 중국 물건들이 또 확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도 좀 적극적으로 멀리 나가서 활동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지리문화적 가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geoculture죠. 첫 번째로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찾는 곳이라고 봅니다. 오랫동안 우리 민족의 원자를 상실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역동성이라든가 탐험정신이라든가 모험성이라든가 생야성이라든가 개방적 사고라든가 국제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망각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우계 성원 선생의 서원에 와 있습니다만은 이분들은 세계를 몰랐어요. 그리고 이분들의 문화는 정주형 문화예요. 이분들은 고착된 문화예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 문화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중앙아시아를 갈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상당히 많은 부분은 그들과 우리가 공유했었거든요. 우리는 없어지거나 변형된 데 반해서 여기는 아직까지 많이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감으로 인해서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자아를 찾을 수가 있어요. 뿐만이 아니라 많은 교류의 흔적들도 확인이 되는데요. 음악, 춤, 악기, 서커스죠. 기예, 놀이죠. 그리고 신앙, 설화 이런 것들이 이 지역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 가면은 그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한 편린 하나하나를 건져 올려서 붙이게 되면은 우리는 큰 모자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민족의 잃어버린 원형을 대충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역사학자로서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최초의 시온국가는 원조선이죠. 뒤를 이어서 부여 고구려가 있고 역시 고대 국가가 있고 쭉 역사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문화의 교류뿐만이 아니라 주민 간의 교류도 있었죠. 혈연이 섞였다는 겁니다. 언어는 당연히 영향을 주고받죠. 그런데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도 영향을 받아요. 예를 들면은 우리 원조선의 후기 단계에 가게 되면은 위만조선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위만조선이 발전하는데, 위만조선이 붕괴하고 멸망하는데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은 것이 중국 쪽에 있었던 진나라, 뒤를 이은 한나라뿐만이 아니라 바로 서북 쪽에 있었던 흉노라는 겁니다. 이들과의 벌어진 역학관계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면서 위만조선이 멸망하는데도 큰 작용을 하게 되죠. 뒤를 이어서 부여, 고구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린 늘 그렇듯이 동아시아의 지형을 보게 되면은 흔히 말하는 중국 지역이 서남쪽으로 있고요. 그리고 우리 동방 세력이 있는가 하면은 바로 흥월령을 기점으로 해서 서북방으로는 북방 유목민족들이 유라시아 끝까지 연결이 됩니다. 이들이 어떤 움직임을 갖는가에 따라서 중국 지역과 우리 동방 지역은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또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늘 그렇듯이 바로 북방 세력들을 어떻게 활용하는가가 중요했던 겁니다. 효과적으로 활용했을 때 국가와 민족은 발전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거기에 종속되거나 아니면 약소국으로 전락했던 겁니다. 또 하나의 구체적인 예를 말씀드리면, 저는 흔히 말하는 삼국통일전쟁을 동아시아 국제대전 또는 동아지중해 국제대전이라고 명명하고요. 1993년도부터 70년 전쟁이라는 용어를 써왔던 겁니다. 이렇게 역사는 동아시아 쪽 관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라시아 쪽 관점에서 봐야 하는데요. 실제로 동아시아 국제대전이 일어났을 때 고구려가 붕괴하는데, 그리고 나중에 신라가 당나라 세력을 완전히 구축하는 데는 유라시아 질서가 직접 작동을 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계속 내려오다가 심지어는 독도 문제만 하더라도 단순하게 일본과 우리의 문제 또는 일본과 러시아 그리고 당시 조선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The Great Game이라고 그래서요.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큰 과정 속의 한 부분으로서 독도 문제도 발생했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유라시아 세계, 중앙아시아 세계는 우리와 정말 깊은 관련이 있죠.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것은 국제관계도 있고 우리 민족의 정체성도 있고 그리고 우리 국가의 경제적 발전도 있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 문명의 문제입니다. 이미 20세기 말부터 인류 문명이 질적으로 전환하리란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많이 알려진 문명의 충돌이라는 겁니다. 지금 세계 질서는 완전히 변하고 있어요. 샤무엘 헌팅턴이 얘기한 정도의 그런 류의 문명의 충돌 자체가 아니라 이제는 지역에 있는 지역 간의 문명 충돌이 아니라 이전까지 있었던 모든 문명과 다가오는 새로운 미래 문명과의 갈등 충돌이 벌어지는 시기입니다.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이런 속에서 인류는 또는 우리는 새로운 문명의 모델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그 역할을 우리 민족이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민족이 새로운 문명의 모델을 찾는 작업에 참여하고 역할을 한다면 그 모델은 어디서 찾아야겠습니까? 물론 당연히 현대 문명과 전 세계 모든 것을 공유한 곳에 찾아야겠지만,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역시 우리거든요. 그래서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가장 바람직한, 그리고 제가 제안하는 미래 문명의 모델을 갖고 있는 곳을 설정을 하고요. 공간적으로는 지금 이 시대에 그런 문명의 모델이 될 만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북극입니까? 아프리카입니까? 남아메리카 정글입니까? 아니면 맨하탄입니까? 또는 베이징입니까? 저는 중앙아시아의 오지를 찾고 있는 겁니다. 많이 다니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중만이 중앙아시아의 오지를 답사한 사람으로서 저는 중앙아시아 곳곳에서 제가 지향하는 인류의 새로운 문명 모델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홍익 인간의 이념을 실천할 수 있는 곳, 이런 것들을 저는 여기서 찾고 있습니다. 이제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유라시아 세계가 지금 그리고 앞으로 가치가 있는 것은 첫 번째, 한민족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찾는 것이다. 두 번째는 유라시아 세계가 현재 그리고 미래에 구체적으로 우리 민족에게, 우리나라에게 그리고 인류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가를 살펴본 겁니다. 세 번째, 지분화적 관점인데 우리 민족과 중앙아시아 지역은 언어적으로, 혈연적으로, 그리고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깊은 친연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호혜 상생 구조를 가져야 되고 문화도 서로가 주고받는 호혜 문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민족은 19세기에 들어오면서 많은 디아스포라 현상을 낳았습니다. 압록강과 두만강을 건너갔고요. 일본은 더 연해져 북쪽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1930년대에는 고려인이라 불려진 이 동포들이 스탈린의 정책에 의해서 어느 날 갑자기 기차에 실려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수천 킬로미터를 끌려가서 중앙아시아 한복판에 내동정이 쳐진 겁니다. 그들은 성공을 해서 사실은 소비에트 시절에서도 큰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1991년 이후에도 중앙아시아 5개국에 흩어져 살면서 나름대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의 흔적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들을 우리 민족이 발전하는데 인적 자본으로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민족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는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리고 많은 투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나는 대로 유라시아 세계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그리고 애정을 가져주시면 여러분들의 앞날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손의 앞날에 큰 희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